요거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. 포르투갈산 타르트. 크기가 확실히 더 커. 지난번에 샀을 때 맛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사고 실망했었는데 14,000원인데 11,000원, 3,000원 할인하는 중입니다. 살찌는 거 요거 하나 사보는 걸로. 체리 할인하니까 체리도 사볼까? 체리 좋아하거든요, 꼰소이가. 이게 지금 3,000원 할인해서 11,000원. 겁나 싸죠. 맘만 있으면 되는데. 오케이. 크기도 꽤 커요. 밥숟가락? 밥숟가락에 한 2배? 2.5배? 2개, 3개, 3개. 이건 코스트코에서 산 거 체리. 완전 어때요? 먹어보면.
완전 내 스타일.
괜찮네.
맛있지? 이거 얼마야? 제일 시고 맛있다.
복숭아 향 좋네. 복숭아 주스 맛나.
맛있어.
이거면 맛있겠지 더. 이게 신비 복숭아래.
겉에는 천도복숭아고 안에는 백도래. 코스트코에서 산 에그타르트입니다. 예전에 팔았던 에그타르트는 별로여서 다시 안 사 먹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new라고 해가지고 사오라고 했습니다. 크기.
크기 겁나 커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어프라이어기에 좀 돌린 거야. 한 5분 정도?
에그타르트 느낌이 아닌데? 이게 보면은 여기가 에그여야 되는데 에그 아니잖아. 계란 느낌 없잖아. 거의 그냥 크림 느낌이에요. 에그 느낌이 아니라. 이렇게 할게 더 맛있어.
요즘에 이케아 에그타르트에 뿅 가갖고 그냥 괜찮다 근데.
밀가루, 버터, 계란, 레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? 근데 계란 느낌 거의 안 나는데 버터랑 섞어서 그래? 한 개면 충분해요. 이거 하나에 200칼로리래요. 밀가루 맛이 좀 많이 나. 가격 대비 나쁘진 않아요. 한 개당 1,000 얼마 꼴이거든요. 원래도 14,000원인데 12개잖아. 그럼 1,000 얼마 꼴이잖아. 빨리 먹어요.